어느 날.
너 지금 이걸 저녁 밥상이라고 차려놓은 거냐?
왜요, 어머님? 오늘도 뭐가 마음에 좀 안 드세요?
당연히 마음에 안 들지. 이건 딱 보아하니 색이 너무 시뻘건 것이 입에도 대지 못할 만큼 매울 것 뻔하고, 또 이거는 너무 허여멀건하니 아주 싱거울 것 같고, 미역국에는 소고기가 들어가서 먹기가 싫어. 자고로 미역국에는 가자미가 들어가야 제맛이 나는 법이란 말이다.
그거 참 이상하네요. 저번에 가자미 넣어서 미역국 끓여드렸더니 그때는 미역국엔 소고기가 들어가야 제맛이라면서 상을 엎어버리셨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일부러 소고기를 넣어서 끓인 건데요.
그래서 너 지금 이 시애미가 한 입으로 두 말을 하고 있다는 소리냐?
<laughs> 일단 진정하시고요, 어머님. 정 그렇게 미역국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다른 반찬이라도 한번 맛이라도 봐주세요. 어머님 입맛에 맞춰드리려고 제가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요.
시끄럽다. 이까짓 것들 싹 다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리고 내일 아침에는 반찬들 전부 새로 해서 올리거라.
그럼 오늘 저녁도 또 굶으시려고요?
남이사 굶어서 저승에 가든가 말든가. 내 마지막 연으로 맏며느리가 굶겨 죽인다는 말을 온 세상에 남길 터이니 그렇게 알고나 있어.
그러지 말고 잡숫고 싶은 음식이 있으시면 말씀이라도 해주세요.
정말 내가 해달라고 하면 다 해줄 테냐? 아무리 구하기 어려운 음식이라고 하더라도?
당연하죠. 어머님께서 잡숫고 싶다고 하시면 대한민국을 다 뒤져서라도 배불리 잡숫게 해드릴게요. 그니까 얼마든지 말씀해주세요.
<laughs> 그럼 어디 돗돔을 한번 구해오려무나. 올해 내 생일상에는 꼭 돗돔을 먹고 싶으니.
돗돔이요? 처음 들어보는 생선인데요.
나도 바닷가 고향 마을에서 자라던 어린 시절에 딱 한 번 구경만 해본 아주 희귀한 생선이야. 어부셨던 우리 친정아버지께서 잡아오신 적이 있었는데 너무 귀한 생선이라면서 곧장 부잣집에 팔아버렸지 뭐니. 그때는 돈이 없어서 구경만 했던 돗돔을 세상 떠나기 전에는 한번 먹어보고 싶구나.
네, 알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해서든 돗돔을 구해볼게요. 대신 오늘은 차려놓은 밥 한 공기 다 잡수셔요. 어머님께서 식사 잘하시면서 건강히 계셔야 제가 구해드릴 돗돔도 잡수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일단 알겠다. 단, 내 생일상에 돗돔 못 올리기만 해. 그날부로 내가 내 발로 가출을 하거나 아니면 네가 소박을 맞게 될 테니까.
얼마 뒤.
이게 어딜 봐서 돗돔이야? 딱 봐도 다금바리일 뿐이구먼.
아, 그렇구나. 죄송해요, 어머님. 제가 어민한테 속아서 잘못 사왔나 봐요.
괜히 어민 핑계대지 말어. 어민이 널 속인 게 아니라 네가 나를 속이려는 속셈이 뻔히 보이니까는.
에이, 그런 말씀 마셔요. 제가 어머님을 뭐하러 속이겠냐고요.
이 늙은이가 못마땅해서 골탕 먹이려는 거겠지. 그게 아니라면 시애미를 대놓고 무시하려는 속셈일 테고.
아니에요. 전 어머님을 속이려고 생각한 적도 없고요. 지금껏 어머님을 무시한 적은 더더욱 없어요.
무시한 게 아니고서야 어떻게 다금바리를 돗돔이라면서 가져올 수가 있어? 시애미가 늙어서 눈도 잘 안 보일 거라고 무시를 하니까 아무 생선이나 대충 가져다 놓고 돗돔이라면서 속일 작정이잖아.
정말 아니에요, 어머님. 저도 감쪽같이 속아서 가져온 거라고요.
듣기 싫으니 이까짓 다금바리 따위는 썩 내다 버리고 내 생일날까지 진짜 돗돔을 제대로 구해오거라. 안 그랬다가는 이 집안에서 확 내쫓아 버릴 테니.
얼마 뒤. 그래서 그 돗돔을 구하려고 전국 수산시장을 다 돌아다니는 중이라고요? 직장에 휴직계까지 내가면서요? 근데 말처럼 쉽지가 않네. 아, 어머님도 참. 맏며느리가 고생해서 구해왔으면 다금바리든 돗돔이든 그냥 맛있게 잡수시지. 다금바리도 충분히 맛있는 고급 어종이거든요. 우리 어머님이 워낙에 깐깐하시잖아. 그건 그렇지만 암튼 그 돗돔이라는 게 대체 어느 정도로 귀한 생선이길래 그렇게까지 구하기 힘든 거래요? 아, 오죽 진귀하면 거의 전설의 생선 취급을 하더라고. 우와, 그럼 엄청 비싸겠네요?
애초에 비싸고 말고 하는 시세 자체가 없다더라. 대한민국 통틀어서 1년에 잡히는 수량 자체가 몇 되지도 않는데다가 겨우겨우 잡힌다고 해도 어민들이 팔려고 하지를 않는데. 태어나서 한 번 볼까 말까 한 생선이라서 어민들이 직접 먹으려고 꽁쳐두던가 아니면 부잣집에 아주 비싼 값에 팔든가 둘 중 하나라고 하더라고. 형님은 그렇게 진귀한 생선을 구하려고 동분서주하는 중이고요? 말하자면 그런 셈이지 뭐. 어머님 생일상에 꼭 올려드리고 싶어서. 아, 형님도 참 답답하네요. 그게 무슨 말이야? 솔직히 그렇잖아요. 아무리 시어머니라고 하더라도 며느리들을 사람 대접을 제대로 해주어야 며느리들도 기쁜 마음으로 효도를 할 텐데 어머님은 이틀에 한 번꼴로 밥상을 때려 엎고 일주일에 두 번씩은 소방 논내 어쩌네 해댈 정도로 아주 꼬장꼬장한 분이시잖아요. 그런 시어머니 뭐가 좋다고 형님은 효도를 하고 싶어서 안달난 사람처럼 행동하세요? 그건 동서가 어머님을 잘 몰라서 하는 소리야. 물론 어머님께서 나한테 못되게 행동을 하시긴 하지만 사실 그런 행동들은 어머님 본심이 절대로 아니거든. 어머님 마음에 새겨진 상처 때문에 그 상처가 너무 아파서 본의 아니게 못되게 행동하실 뿐이지. 그래도 전 어머님이랑 형님 둘 다 이해가 안 돼요. 어머님은 대체 얼마나 큰 상처를 입으셨길래 맏며느리를 그렇게 못 잡아서 안달인지도 모르겠고요. 형님은 형님대로 왜 그런 구박을 받아가면서도 꿋꿋하게 어머님 모시고 살려는 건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기회 되면 설명해줄게. 지금은 지방 쪽 수산시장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급하게 가봐야겠어. 설마 그 귀하다던 돗돔을 구한 거예요? 일단 한 마리가 잡혔다고 문자가 왔어. 돈이 얼마가 됐든 얼른 가서 계산하고 가져오려고. 아, 천상 효부 나셨네요. 암튼 고생하세요. 저도 지금은 바빠서 이만. 이튿날. 어때요, 어머님? 이번엔 진짜 돗돔이 확실한 것 같은데.
아, 그래. 돗돔이 맞긴 하다만 나 참 기가 막혀가지고 정말. 넌 어떻게 된 애가 이렇게 답답하니?
왜 그러세요? 돗돔 잡수고 싶으셨던 거 아니셨어요? 전 어머님을 위해서 전국 팔도를 다 뒤져서 정말 어렵게 구해왔는데.
내가 정말 돗돔이 먹고 싶어서 그랬겠어? 시애미가 그 정도로 어려운 일을 막무가내로 시켰으면 어머님이 나를 괴롭히려고 괜히 꼬장을 부린다고 생각하면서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 버릴 일이지. 이 귀한 생선을 진짜로 구해오는 며느리가 어딨어?
저를 괴롭히려고 일부러 돗돔을 구해오려고 시킨 거라고요?
그래 이거사. 나한테 진절머리 나서 너 혼자 나가 떨어지라고 그랬다 왜?
아니요. 전 그렇게 생각 안 할래요.
뭐가 어쩌고 어째?
솔직히 저 다 알고 있어요, 어머님. 마음속으로는 저한테 늘 고맙게 생각하시면서도 어떤 몹쓸 며느리한테 받았던 상처 때문에 저한테 마음 열지 못한 채로 본의 아니게 못되게 구신다는 걸 말이에요.
그런 상처 없으니 괜히 넘겨짚지 말거라. 네가 이런다고 해서 마음을 열어줄 거란 기대도 하지 말고.
에이, 어머님도 참. 지금도 마음에 없는 소리 하고 계신 거면서. 아무튼 어렵게 구해온 돗돔이니까 일단 맛있게 잡수세요.
됐으니까 너나 마음껏 처먹거라. 난 찬밥에 물 말아서 김치 얹어 먹을 테니.
아, 그냥 좀 솔직해지시면 안 될까요? 사랑하는 며느리인 저한테 귀한 돗돔을 맛보여주고 싶은데 저한테 마음 열기가 무서우셔서 괜히 못된 말씀 하고 계신 거잖아요.
아, 글쎄 아니라니까 그러네. 괜히 엉뚱한 착각이나 하고 앉았지 말고 떠들 시간 있으면 얼른 전화나 받거라. 아까부터 계속 전화벨 소리가 울려서 시끄러워 죽겠으니.
그러네요? 제 휴대폰이 울리고 있었네요. 아, 얼른 전화 받을 테니까 어머님 먼저 식사하고 계세요. 여보세요? 네, 아빠. 네. 네? 뭐라고요? 일단 알겠어요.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
왜? 친정에 무슨 일이 생겼다든?
네, 어머님. 그래서 말인데 저 얼른 친정에 좀 다녀올게요.
마침 잘 됐구나. 안 그래도 니년 꼴도 보기 싫어서 한 며칠 친정으로 내쫓을 생각이었거든.
어머님, 지금 제 걱정하시는 거죠? 친정에 큰일 났다니까 얼른 보내주려고 이러시는 거잖아요.
아이, 시애미가 썩 나가라면 냉큼 나갈 것이지 무슨 말이 그렇게 많어. 내 화가 풀리려면 며칠 걸릴 것 같으니까 그동안 연락도 할 생각하지 말고 친정에 딱 붙어 있거라. 나야 당분간 정도는 너 없이도 잘 지낼 수 있으니.
네, 알겠습니다. 어머님 걱정 말고 일단 친정부터 잘 보살피도록 할게요. 배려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님.
배려는 무슨, 얼른 가버리기나 해.
얼마 뒤. 저 왔어요, 어머님.
네가 집에는 어쩐 일이드냐? 시애미 화 풀리기 전까지는 내 앞에 얼굴도 비추지 말라고 했거늘.
잠깐 옷 챙기러 왔어요. 한동안 친정엄마 옆에 딱 붙어서 지내야 할 것 같거든요. 근데 어머님은 제가 많이 그리우셨나 봐요.
내가 너를 뭐 좋다고 그리워해?
아범한테 얘기 들었어요. 며느리가 친정 가고 나니까 집이 텅 빈 것처럼 허전하다고 말씀하셨다면서요?
그건 그렇지만 <clears throat> 아무튼 나도 아범한테 얘기 들었다. 사부인께서 아주 고약한 병에 걸렸다면서?
네. 유방암에 걸리셨다더라고요. 그치만 너무 걱정 마세요, 어머님. 다행히 초기에 발견되셔서 치료만 잘 받으면 완치될 수 있다더라고요.
그 나한테까지 시시콜콜 설명할 거 없고 얼른 이 통장이나 받아서 친정으로 가버리거라.
이게 무슨 통장이에요?
그 정도면 사부인 완치되실 때까지 병원비 쓰고도 한참은 남을 거다. 혹시라도 남으면 돌려줄 생각 말고 너 용돈이나 해. 돛돈 구하느라 이래저래 돈 많이 썼을 테니.
어머님.
뭐야? 사람을 왜 그렇게 쳐다봐?
이제 좀 저한테 진심을 보여주신 것 같아서요. 그래서 감동해가지고 이러죠. 비록 어머님 말씀은 무뚝뚝하시지만 저를 향한 걱정과 사랑이 고스란히 느껴지거든요.
감동할 일도 많다. 얘기 나온 김에 사부인 다 나으실 때까지만이라도 직장은 휴직하는 걸로 하거라.
직장은 또 뭐예요?
회사 다니면서 사부인 병간호까지 동시에 하다가는 몸 상하는 수가 있지 않겠어?
그건 그렇지만.
난 말이다. 사랑하는 내 맏며느리가 몸 상하는 꼴은 절대 못 보겠다.
앞으로 생활비는 내가 전부 다 해결해 줄 테니까 너는 아무 걱정 말고 사부인 병간호에만 집중해. 돈 많은 시어머니를 뒀으면 이참에 그 덕 좀 보라는 소리야.
사랑하는 맏며느리라고요?
그래 이거사. 내가 뭐 못할 말이라도 했다든?
그것 보세요. 어머님은 저를 사랑하고 계셨잖아요.
아, 그래. 이젠 나도 솔직히 얘기하마. 예전에 그 몹쓸 년한테 받은 상처 때문에 도무지 며느리들한테 마음을 열어줄 염두가 안 나더구나. 그러다가 일전에 돗돔일로 아주 크게 깨달았어. 그 어려운 일을 기어이 해내는 너에게서 바다처럼 아주 깊은 효심이 느껴졌거든. 그래서 이제 나도 너를 마음으로 낳은 딸 자식 삼으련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음을 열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고맙기는. 그동안 못되게 굴어서 내가 미안하지. 여하간에 지수가 우리 앞으로 행복하게 잘 지내자꾸나.
네, 어머님. 앞으로 제가 더 많이 효도할게요. 얼마 뒤. 어머님께서 통장을 주셨다고요? 우리 친정엄마 치료비를 전부 다 해주셨어. 아니, 어머님한테 무슨 돈이 있다고. 동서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사실 우리 시어머니 꽤 알부자셔. 돌아가신 시아버님께 물려받은 유산이 엄청 많거든. 그래요? 근데 왜 우리 남편은 여태껏 아무 말 없었지? 우리 시댁에 아주 큰 사정이 있었어서 서방님도 쉽게 얘기 못했을 거야. 어머님 입장에서는 재산 얘기를 더더욱 꺼내기 힘드셨을 테고. 됐고요. 시댁에 어떤 사연이 있던지 간에 형님이 그동안 왜 온갖 수모를 겪으면서도 꿋꿋내 어머님한테 잘 보이고 싶어 했는지는 잘 알겠네요. 어머님 재산 혼자서 다 독차지하려고 그랬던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면 못 써. 난 정말 어머님께 효도하고 싶었을 뿐이야. 아, 네, 그러시겠죠. 효도도 하시고 겸사겸사 유산도 독차지하시고. 이제 저도 다 알게 됐으니까 앞으로 어머님은 저희 집에서 모실게요. 동서가 어머님을 모시겠다고? 어차피 형님은 친정 어머니 간호하느라 시어머니까지 동시에 모시기 힘들 거잖아요. 그니까 이참에 제가 어머님한테 잘 보여서 제가 형님보다 유산 훨씬 더 많이 물려받을 거예요.
아, 글쎄, 그런 썩어빠진 마음가짐으로는 어머님 마음을 절대로 얻지 못할 텐데. 그거에 제가 알아서 잘할 거니까 신경 끄시고요. 앞으로 좋은 거 같이 좀 누리자고요. 형님 혼자 유산 독차지할 생각 말고. 그날 밤.
둘째가 그렇게 얘기했다고?
네, 어머님. 이참에 아주 작정을 한 모양이더라고요.
어쩐지 갑자기 날 모시겠다고 할 때부터 뭔가 수상적더라니.
에이, 괜히 신경 쓰지 마세요. 제가 지금처럼 친정 왔다 갔다 하면서 어머님 모실게요.
아이, 그건 네가 너무 힘들잖니.
하나도 안 힘들어요. 어머님이 저한테 얼마나 잘해주시는데요.
아, 그래도 내 마음이 편치가 않아. 더 이상 너를 고생시키고 싶지가 않구나. 그러니 사부인 쾌차하실 때까지만이라도 둘째네 집에서 머물도록 하마.
정말 괜찮으시겠어요? 동서한테서 그때 그 일이랑 똑같은 상처라도 받게 될지도 모르는데.
벌써부터 너무 걱정하지 말거라. 행여라도 그때 그 일이랑 비슷한 상황이 벌어진다고 해도 난 하나도 두렵지가 않단다. 당장에 달려와서 날 구해줄 맏며느리가 있잖니.
알겠습니다. 어머님 뜻이 그러시다면 저도 따를게요. 대신 약속해주세요. 동서가 어머님께 조금이라도 못되게 굴면 참지 마시고 곧장 저한테 연락주세요. 제가 바람처럼 달려갈게요. 2주 뒤. 동서가 병원에는 어쩐 일이야? 우리 친정엄마 병문안 온 건 아닐 테고. 그게 그러니까 저 한 번만 살려주세요, 형님. 살려달라고? 아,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아무리 물려받을 유산이 많다지만 저 도저히 어머님 계속 모시고 못 살겠어요. 너무 까다롭고 어려운 분이라서 단 하루도 더는 모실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내가 누차 얘기했잖아. 어머님은 아주 큰 상처를 가지고 계셔서 며느리들한테 쉽사리 마음을 열기 어려워하신다고. 아, 그 상처라는 게 대체 뭐길래? 나랑 우리 남편은 재혼 부부라는 거 알지? 그거야 당연히 알죠. 형님은 전 남편이랑 사별하셨고 아주버님은 전 부인이랑 이혼하셨다면서요?
맞아. 그때 우리 남편이 전부인이랑 이혼했던 이유가 그년이 돈에 미친 년이었기 때문이고. 돈에 미친 여자였다고요? 응. 우리 남편이 첫 번째 결혼 생활을 하던 도중에 시아버지께서 돌아가셨는데 그때 전부인이 시어머니를 자기 신혼집으로 모셨다더라. 혼자 되신 시어머님께 평생 효도하겠다면서 말이야. 그럼 좋은 사람인 거 아닌가요? 어머님을 끝까지 잘 모셨으면 좋은 여자였겠지. 아버님께서 남기신 어마어마한 유산 때문에 우리 시어머니를 괴롭혔으니까 문제지만. 어머님이 전 맏며느리한테 괴롭힘을 당하셨다고요? 그랬다더라고. 어머님의 재산을 갈취할 목적으로 어머님을 모셔가서 다른 식구들 몰래 어머님을 엄청 괴롭혔었나 봐. 남편 말로는 그년이 어머님께 돈 내놓으라면서 수시로 손찌검까지 했던 것 같다고 하니까. 그래서 어머님이 새 며느리들한테도 쉽게 마음을 열지 못했던 거군요. 돈에 미친 며느리한테 괴롭힘 당했던 상처가 너무 커서? 맞아. 그래서 내가 어머님께 더 잘했던 거야. 나는 그 돈에 미친 여자랑은 다르게 어머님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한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렇게 나는 어머님의 상처를 어루만지면서 끝끝내 마음을 열게 해드렸지만 지금 동서는 어때? 하늘 아래 떳떳하다고 할 수 있어? 아니요. 제가 죽일 년이었네요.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물어봐도 돼? 저도 돈 보고 어머님을 모시려고 했던 거니까요. 형님 말씀 듣고 나니까 저 스스로가 엄청 부끄럽네요. 너무 그렇게까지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어. 동서에게는 아직 개과천선할 기회가 있으니까. 저에게 기회가 있다고요? 당연하지. 당장 어머님 앞에 무릎 꿇고 돈 보고 모시려고 했었다면서 솔직하게 사과드려. 그런 다음에는 동서 스스로 어머님의 마음을 열어봐. 제가 어머님의 마음을 열 수 있을까요? 힘들겠지만 노력해봐야지. 그렇다고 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까지는 없어. 우리 어머님은 과거의 상처 때문에 며느리에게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하는 분은 분명 맞지만 그러는 한편으로 누구보다 자상하고 포근한 마음씨를 가지고 계신 분이시기도 하거든. 네, 조언 감사합니다, 형님. 당장 어머님께 사과부터 드려야겠어요. 예전에 형님이 하셨던 것처럼 저도 어머님께 진심으로 다가갈 거고요. 지금의 제 잘못으로부터 개과천선하고 어머님께 좋은 며느리로 인정받기 위해서.
그렇게 동서는 유산 욕심을 버렸고 어머님께 아주 좋은 며느리가 되어드렸어요. 덕분에 저희 시댁은 아주 화목한 가정이 되었고 시어머니의 마음의 상처도 씻은 듯이 완치가 되었답니다.